자기 전 스마트폰 한 시간, 주말 낮 티비 시청 세 시간,
자기 전 침대에서 스마트폰 한 시간.
FPS 게임, MMORPG 게임.
저는 엠엠오알피지가 더 생각합니다. 네, 사시는 아이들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병이라는 선입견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어른들은 사시에 잘 걸리지 않는다는 이야기도 종종 나오는데요. 이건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오늘은 어른들이 걸리는 사시와 관련된 질문, 또 다양한 안구질환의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여아 엄마입니다. 아이가 평소에는 문제가 없는데 피곤하면 물체가 두 개로 보인다고 합니다. 고개가 좀 돌아가는 현상도 있고요. 이 년 전 사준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이런 증상이 좀 더 심해진 것 같기도 합니다. 아이가 자기 전에 습관적으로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정말 스마트폰이 사시의 원인이 될 수 있나요?
네, 저도 스마트폰이 사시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 후천성 급성일치내사시의 경우에는 스마트폰이 원인이라고 하는 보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말을 하나하나 뜯어보시면 후천성은 이제 나중에 획득된 것 이야기고, 그 다음에 급성이니까 갑자기 발병했고, 그 다음에 일치성이라는 건 사시가 정면에서만 이렇게 예를 들어서 눈이 벌어져 있고 옆으로 봤을 땐 정상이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일치성이 아니고 불일치성이고요. 그래서 어디서 보든 사시의 정도가 일정하면 저희가 일치성 사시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내사시니까 눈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거.
스마트폰을 많이 보면 걸리는 이유가 있나요?
가까운 곳을 볼 때 우리 눈은 어떤 반응이 일어나냐면 여기 이제 동공이 작아지는 축동이라는 게 일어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근육을 조절해서 요 수정체라는 것의 두께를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까운 거 이렇게 오게 되니까 눈이 이렇게 모이는 눈모음, 요 세 가지가 이제 보통 근거리 반사라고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가까운 데서 계속 보다 보니까 눈 조절과 함께 눈모음이 지속되면서 내사시가 발생하지 않을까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모으다 있으니, 모으고 있으니까 이걸 풀어줘야 되는데 못 푸는 겁니다.
가장 눈에 안 좋은 스마트폰 사용법은 뭔가요?
자기 전 침대에서 스마트폰 한 시간, 적절한 조명, 적절한 거리, 뭐 그리고 연속적인 시청 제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사실 저도 웹툰 한 삼십 분 보고 자는데 <laughs> 그래도
치료는 어떻게 하죠?
일단 스마트 기기 사용을 제한합니다. 그리고 굴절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교정하기 위해서 안경을 착용을 하게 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 혹은 두 가지 모두를 통해서 이것들을 교정하게 됩니다. 이런 내사시가 오랜 기간 지속된 경우에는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제한하더라도 회복이 잘 되지 않고 수술을 하더라도 또 예후가 불량하다는 그런 보고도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게임도 많이 즐기는데 어떤 게임이 눈에 더 안 좋나요?
저는 엠엠오알피지가 더 해롭다고 생각합니다. 보통은 이제 알피지를 하게 되면 길게 하니까 에프피에스는 한 사이클 한 판 하고 나면 이제 잠깐 쉬잖아요. 그런 게 좀 눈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으니까 차라리 할 거면 <laughs> 에프피에스를 하십시오.
에프피에스가 그래픽이 어지럽고 해서 더 눈에 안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저는 눈을 쉬어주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작은 걸 자세히 보는 게 눈은 더 덜 깜빡이게 되고 집중하게 되니까 조절도 일어나고요.
이십 대 후반 늦가기 대학생입니다. 일주일 전부터 물체가 두 개로 겹쳐 보입니다. 처음에는 피곤하고 잠이 덜 깨서 그런 줄 알았는데 이런 증상이 이어지니 슬슬 겁이 납니다. 웃긴 건 한쪽 눈으로 보면 또 문제없이 잘 보입니다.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자기들도 그럴 때 있다고 알아서 낫는다고 걱정 말라고 하는데 정말 치료받지 않아도 괜찮을까요?
네, 일주일이나 지속되었다고 한다면 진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급성 후천일치 내사시 가능성이 가장 높지만 기본적인 굴절 이상부터 제육 번 뇌신경마비, 아놀드 키아리 증후군, 수두증, 탈수초 질환 등의 감별도 필요합니다. 적절한 조명과 거리를 확보하고 안경을 쓰시는 분은 착용을 한 상태에서 스마트폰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사용하신 후에는 잠시 먼 곳을 바라보면서 눈의 근육을 풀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내용이 사실 가장 지키기 어려운 환경이 자기 전에 스마트폰 쓰는 그런 것들임을 좀 기억하시고 스마트하게 스마트폰을 좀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